뭘 그리 두려워하는 게냐?
다 함께 성령님, 성령님, 우리 맘에 오세요. 로라.
진짜 너무 오늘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고 은혜스러웠었어요. 나 혼자 보기 너무 미안할 정도로 다른 분들 많이 좀 봤으면 좋겠다.
저는 이번에 세 번째 봤는데요. 일단 너무 신선하고 그리고 그 안에 복음이 들어있고 그리고 예수님 사랑하는 것이 느껴지고 예, 그리고 꾸미지 않고 속에서 우러나서 믿음으로 하는 게 너무너무 이쁘고 감사하고.
야, 이 정도 은혜의 도가니, 감동의 도가니면은, 야, 우리 좀 한 명이라도 더 오늘 같이 와서 우리 꽁트를 봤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사랑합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구구절절히 복음도 전해주시고 저들에게 기쁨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가는 곳마다 더 많이 하나님 역사 있어서 주의 복음 잘 전하는 그런 팀 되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선아름교회 신광준 목사입니다. 제가 그동안에 수많은 공연을 보았지만 정말 이렇게 잘하고 은혜롭고 이렇게 정성을 들인 팀은 처음 보았습니다. 아, 은혜롭습니다. 하여간 은혜로워요.
제가 오늘 이 공연을 보고 나서 느낀 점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공연을 보고 나서는 정말 친숙하게 교회를 다닐 수 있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정말 훌륭한 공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입당하고 싶어요.
입당하고 싶어요.
정말 1시간 반이 정말 10분같이 느껴질 정도로 너무나도 지루하지 않고 재밌었습니다. 하나, 둘, 셋.
빛의
전달자!